안녕하세요, 상구입니다. 비트 도미넌스에 대해서 대부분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하자면 비트코인이 다른 알트코인 대비 차지하는 비율을 뜻합니다. 당연히 비율이 높으면 비트코인이 강세고 낮으면 알트코인이 강세겠죠. 비트코인 도미넌스 4시간 차트입니다. 제가 이 시점쯤에 비트코인 도미넌스를 언급하며 매서운 알트장이 온다고 영상을 만들었고 이후 지금까지 실제로 매서운 알트장이 왔습니다. 당시에 도미넌스가 70이 넘어가는 상황이라 과매수로 보았고 RSI 4시간 봉의 히든 하락 divergence가 강하게 걸렸다는 점을 주요한 이유로 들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반대의 상황이 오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 히든 상승 divergence가 걸렸고 반등하였습니다. 이런 경우 소위 흡성대법으로 불리는 비트코인이 알트코인의 지분을 빨아들이며 비트코인이 독주할 가능성이 점쳐집니다. 이럴 때에는 알트코인의 지분을 줄이고 비트코인과 현금으로 나눠 보유하고 계시면서 비트코인 도미넌스의 추이를 지켜보시는 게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비트코인이 독주한다는 것은 단기적으로는 알트코인의 악재지만 비트코인이 상승 후 횡보할 때 매서운 알트장이 이렇게 돌아오므로 암호화폐 전체적으로는 좋은 현상입니다. 암호화폐 초보 투자자분들께서 비트코인은 오르는데 다른 알트코인은 왜 오르지 않는 거야? 의문을 많이 가지고 계실 거라 생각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암호화폐 투자자라면 알트코인과 비트코인 도미넌스의 상관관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알고 계셔야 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